Playing tic-tac-toe in my heart from the start, but I knew it was a lie, but I knew it was a lie. It's a game we play, but I'm playing for keeps. If you knew I was the one, why would you ever be cheap? 'Cause you got me on my mind, cross both ways all the time, thinking about left and
제가 므아므의 의상을 공연 의상으로 사용하고 있을 만큼 제가 므아므의 의상의 광팬입니다. 그래서 오늘 쇼를 진짜 재밌게 즐길 거예요. 여러분들도 즐겨주세요.
This could be yours. Let's go.
네, 안녕하세요. 가수 박서진입니다. 패션 위크는 처음 참여하게 됐는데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떤 경험인지 새로운 경험하게 됐습니다. 잘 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박수 치고 끝낼게요.
저 정말 너무 떨리는 피날레 쇼를 이렇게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앞으로 더욱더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한층 한층 더욱더 감도 높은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